아무튼 임마누엘 하나님이, 한 번 더 임마누엘 하나님이. 네, 오늘 설교는 어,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을 신뢰하며. 이, 이 제목을 가지고 목사님이 잠깐 말씀을 나눠볼 텐데요. 일단 오늘 하영이가, 우리 신문중학교 일 학년 하영이가 성경 말씀 한 절을 짧게 읽어줬죠. 그 한 절에서 목사님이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그 한 절이 뭐냐면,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누가 봐도 악한 사람을 얘기하는 것처럼 보이잖아. 마음이 정직하지 않고 교만하다. 근데 그 뒤에 괜찮은 사람에 대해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즉 오늘 성경은 어, 악한 사람은 이렇게 살고 어, 의인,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목사님이 어, 중고등부를 이렇게 하든지 교회를 다니면서 가장 우리의 기본이 뭐냐면, 우리는 사실 한번 따라해 볼래? 믿음. 그러니까 우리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인데, 이 어떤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냐면 사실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막 과학적으로 다 증명되지 않은 것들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눈에 보이진 않지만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이 존재하는구나 믿는 사람들이고, 우리는 눈에 보이진 않지만 사람들의 경험, 또 내가 하나님을 경험한 것들을 바탕으로 우리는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있고 엄마 아빠가 뭐 목사님이든 장로님이든 이렇게 임원이든 아미랄이든 이 자리에 앉아 있을지라도 사실 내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으면 교회를 다니는 사람은 있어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의외로 우리 주변에 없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가장 기본되는 건 교회를 다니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종교란에 기독교라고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에게 중요한 건 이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거지, 뭐 몇 대째 교회를 다니냐 뭐 이런 게 사실 목사님은 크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내 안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이 믿는다는 거는 뭐를 바탕으로 하냐면 목사님은 신뢰를 바탕으로 한다고 생각해요. 한번 따라해볼까? 신뢰. 자, 만약에 목사님이 예전에 그 친구 기억나요? 목사님이 수업 듣다가 화장실 갔다 왔는데, 야, 우리 집에서 키우는 물고기야 귀엽지? 이거 기억나 안 나? 기억 안 나? 아, 기억 안 나는구나. 여러분 기억나나요? 혹시 그 친구 이야기? 화장, 수업 듣고 있다가 여자애가 화장실에 갔다 왔어. 그러고 나서 나한테 갑자기 자기 사진을 보여주면서, 야, 우리 집에서 키우는 물고기가 귀엽지? 그래서 물고기가 귀엽더라고. 귀엽네 그랬어요. 얘가 수업 시간에 막 킥킥 웃어. 알고 보니까 자기가 쌌던 똥이었던 거야. 내가 이 말 했잖아. 굉장히 작은 똥을 쌌어 얘가. 근데 그게 피라미처럼 귀엽게 보여서 그걸 찍어가지고 그 남자인 나한테 자기 똥을 찍어 보내주는, 아니, 보통 우리 내 똥 보기도 싫잖아. 내가 남의 똥을 왜 봐야 되냐고. 근데 이제 그 친구가 목사님한테 여러 번 이제 돈을 빌렸어요. 어떤 사정이 있어가지고. 근데 목사님이 그 친구가 나한테 돈을 빌려달라고 할 때마다 목사님은 야, 뭐에 쓰려고? 무슨 일 있어? 뭐 이렇게 물어보지 않고 그냥 바로바로 계좌로 쏴줍니다. 왜냐하면 그 친구와 나 사이에는 신뢰가 있기 때문이에요. 아, 얘는 지금 어떤 이유에서든 내가 돈을 빌려주면 갚을 애다. 또는 얘가 무슨 이걸 가지고 탕진을 하거나 뭐 다른 걸 할 사람이 아니라 어떤 사정이 있구나. 굳이 물어보지 않아도 목사님은 그 친구에게 돈을 빌려주고 나중에 갚고 그럽니다. 왜? 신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믿음이라는 건 상대방에 대한 신뢰가 있어야 상대방한테 믿음이 생기거든요. 목사님이 가끔씩 뭐 이 주변에서는 뭐 병욱이나 뭐, 뭐 모르겠어요. 아까 목사님이 윤영쌤 얘기도 했고 그랬는데 목사님이 가끔씩 여러분들한테 쓴소리를 할 때가 있어요. 야, 너 그렇게 살면 안 된다. 선생님 그렇게 살면 안 돼요. 가끔씩은 아, 그런 건 아니야. 막 이런 쓴소리 할 때가 있거든요. 목사님 어떤 말까지 했는데 너 그딴 식으로 할 거면 교회 다니지 마. 이런 말도 했어요. 아, 그럼 교회 뭐 하려 다니냐? 아니, 너 그딴 식으로 살 거면 왜 교회 다녀? 다니지 말라 그랬는데 교회를 엄청 열심히 다니는 친구가 있어요. 근데 목사님이 그 친구가 싫어서 그딴 식으로 얘기한 게 아니라 왜 그 친구에게 그런 얘기를 하냐면 그 친구는 이렇게 말해도 내 이야기가 꼰대의 이야기가 아니라 아, 목사님이 나를 아껴서 해주는 말이구나 라는 서로의 신뢰가 있기 때문에 목사님도 쓴소리를 하는 거고 그 친구도 그 얘기를 듣는 거예요. 자, 이 중에서 목사님한테 안 혼난 친구들은 반대로 무슨 말이냐? 나와 신뢰가 없는 거야. 내가 여러분들을 신뢰가 없다기보다는 이 말을 하면 상처받을까 봐 아직은 어떤 서로의 믿음이나 신뢰가 부족하다 생각하면 굳이 어떤 강한 쓴소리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아까 목사님이 이, 이름 적은 거 보니까 이 중에서 몇 명한테 내가 직설적으로 너 그딴 식으로 할 거면 교회 다니지 마라. 그냥 종교를 옮기든지 그냥 아예 니 혼자 살아라. 왜 교회 다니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몇 명 눈에 보여요. 근데 그 친구들은 목사님이 약간 신뢰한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서로 간의 믿음이 있는 거야. 자, 이 믿음이라는 건 약간 쌍방향의 믿음이어야 돼요. 신뢰라는 건 서로 간의 신뢰를 해야 돼. 학교에서 막 재밌게 놀고 있어. 나랑 유정이랑 친한데 난 유정이랑 되게 친하거든? 그런데 학교에서 예를 들어서 근데 유정이는 나랑도 친하면서 홍승민이랑도 친해. 김성훈이랑도 친해. 그러니까 나는 어 뭐야? 나 유정이 나랑만 친한 줄 알았는데 나는 혼잔데 얘는 얘도 친하고 얘도 친하고 얘도 친하네? 뭔가 약간 나는 얘를 신뢰하고 믿었는데 얘는 뭔가 나한테 배신 드린 경험 같은 거 여러분들 있죠? 나는 얘랑만 친하다 생각했는데 걔는 나랑도 친하고 다 친하니까 뭔가 약간 속상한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이 신뢰라는 거는 나 혼자 얘를 믿고 나 혼자 신뢰해 주는 게 아니라 얘랑 나랑 같이 믿고 같이 신뢰하는 게 중요해요. 자, 오늘도 성경 말씀에서 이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믿음이라는 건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고 하나님이 우리를 신뢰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는 인간이니까 오늘 목사님이 이 얘기만 해볼게요. 한번 따라해볼까? 우리가 다시 크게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 자, 이 신뢰한다는 게 뭔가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첫 번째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교만하지 않아야 신뢰가 생기지.
자, 사람 간에 신뢰가 생길 때는 교만해서는 안 돼요. 아, 우리 주변에 보면 진짜 나대는 친구들이 있어. 진짜 깝치고 센 척하고 그냥 가오란 가오는 다 잡는 친구들이 있어. 자기가 가진 거를 막 뽐내려고 그러고 지가 세상의 중심이야. 뭐 중심축이야. 그런 애들 여러분 머릿속에 떠오르죠? 승민이 지금 떠올랐지? 바로 옆에 있지, 유정이. 아, 그런 친구들이 우리 주변에 있어요. 진짜 아, 항상 있어. 모든 시대에 항상 그런 친구들이 있어. 근데 그 친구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지밖에 몰라. 지가 중심이야. 뭐 조별 과제할 때도 막 의견들 내면 야, 근데 이건 별로지 않냐? 이건 별로지 않냐? 결국 지 뜻대로 해. 아, 그럴 거면 의견을 왜 내냐고 하냐고. 뭔가 약간 자기 마음대로 꼭 내 방식대로 이렇게 문제를 풀어가야 이거는 풀릴 거야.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사실 굉장히 교만한 사람들이에요. 자, 교만함이란 뭐냐면 내 마음대로 살려고 하고 내가 정답이야 라고 생각하는 게 교만함이에요. 성경은 믿음대로 살고 하나님과 신뢰를 쌓는 사람들은 교만해서는 안 된다 얘기해요. 즉 무슨 말이냐면 내가 전부야, 내가 옳아 라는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교만의 반대말이 뭐냐? 목사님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한번 목사님을 따라해 볼까요? 나는, 다시 한번 잘 안 들리니까 목, 마이크가 있거든요. 나는 내가 전부가 아니라
내가 전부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게 믿음이에요. 교만하지 않다는 건 뭐냐면, 아, 내 마음대로 할 건데요? 야, 내, 나대로 해야 돼. 나 따라와. 내가 정답이잖아. 이렇게 해. 이게 아니라, 아, 나도 부족한 게 있어. 맞아. 내가 좀 잘못한 것 같아. 인정할게. 맞아, 맞아. 나는 내가 잘났고 내가 정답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란 걸 인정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교만하지 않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결국 어떤 사람을 좋아하냐면, 어떤 사람대로 살아야 된다고 말하냐면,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진짜 믿음의 사람이다. 이 이야기를 첫 번째로 했습니다. 자, 두 번째, 성경은 또 뭐라고 말하냐면, 한번 따라해볼까요? 정직하게 행해야 신뢰가 생기지. 저희가 교만하지 않는다는 건 뭐라 그랬죠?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라는 걸 인정하는 게 교만하지 않은 거예요. 두 번째, 성경에서는 정직해야 신뢰가 생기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대요. 목사님은 이 정직의 반대말 뭐 거짓 뭐 이런 거 많이 생각해봤는데, 정직이란 뭘까? 목사님 이렇게 좀 정의를 했어요. 한번 따라해볼까? 정직이란 인정하는 거다.
인정하는 거다.
여러분, 정직한 사람은 뭐냐면요, 내가 잘못한 거에 대해서 어떻게든지 머리를 굴리고 수를 써가지고 내 잘못은 없고 얘 잘못이에요, 얘 잘못이에요, 목사님 잘못이에요, 교회 잘못이에요, 신천지 뭐, 아, 신천지 잘못이긴 하지. 아무튼 어떻게든지 다 다른 사람에게 전가해버리고 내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게 정직하지 않은 사람이에요. 반대로 정직한 사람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아, 맞아요. 저 잘못했습니다. 맞아요. 좀 부족합니다. 맞아요. 저 이런 게 필요합니다. 저 당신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인정하는 사람이 정직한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인정하길 바래. 근데 하나님이 우리가 뭐를 인정하기를 바랄까? 뭐 대한민국에서 문병학 목사님이 최고다 인정합니까? 아, 유정이 인정하면 안 되죠. 승민이 인정합니까?
인, 아, 인정하면 안 된다고. 성원이 인정합니까? 아니, 인정을 하지 말라니까? 윤수아 인정합니까? 어, 넌 죽었어. 아무튼 이게 이런 의미의 인정이 아니에요. 정직이란 건 뭐냐면, 아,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다 라고 첫 번째 얘기했잖아요. 이걸 인정하는 게 정직한 거야. 그러니까 결국 믿음의 사람이란 어떤 사람이라면 내 마음대로 내가 잘나서 내가 삼성 취직하고 현대 취직하고 어디 파견 가고 막 열심히 내가 열심히 막 돈 벌고 해가지고 나의 어떤 삶을 건설하는 게 아니라, 물론 잘났죠. 또 잘났어요. 잘나기를 바래요. 그런데 내가 전부가 아니라 나는 잘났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입니다 라고 인정하는 게 정직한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설교의 결론은 이겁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입니다.
라고 정직하게 인정하는 게
정직하게 인정하는 게 믿음입니다.
믿음입니다. 여러분, 이게 믿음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할게요. 다 잘났어요. 또 잘나게 살기를 바래요. 그런데 잘날수록 우리는 어떤 고백을 해야 되냐면, 내 부모의 백이 있었고 내가 이렇게 노력했으니까 이 정도 누릴 수 있어가 아니라, 잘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라고 정직하게 인정하는 게 믿음인 거예요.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선생님들이나 학생들, 그리고 학부모님들, 그리고 우리 모든 아미라리 중학생들, 중고등부 임원들에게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라는 이런 인식이 마음속에 잘 박혀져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인생을 도와주시고 또 축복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입니다. 우리 임원들도, 아미라리 중학생들도, 이 영상을 보고 있는 학생들과 선생님들도 다 잘났지만 잘난 것이 내가 잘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잘났고, 또 잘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부족해서 하나님 당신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내가 원하는 삶을 사는 것 참 좋죠. 그러나 내가 원하는 삶도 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 은혜 없이는 안 됩니다라고 겸손히 정직하게 그것들을 인정하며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